세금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디에 상장된 ETF인가인데요. 과표 기준가 등본과 실제 차익 중에서
가끔 투자자분들이 왜 너네 공시는 주당 100원이라고 공시했는데 자기는 왜 100원이 안 들어왔다 이런 질문도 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한번 좀 언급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ACE ETF 염정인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실 든든한 파트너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CE ETF에서 마케팅을 담당하고 있는 최보라입니다.
사실 우리 보라 대리님이 가이드북, 투자 가이드북들을 저랑 같이 많이 작업을 했던 친구예요. 그래서 세금에 대한 부분은 저도 좀 많이 헷갈리고 힘들어서 이제 세금 대한 부분 쓸 때마다 항상 야, 헷갈린다, 좀 잘 좀 정리 좀 해줘봐 라고 했을 때 정말 정리를 잘 해주신 전문가셔서 제가 오늘 모셨습니다. 어떻게 잘 오늘 화이팅 넘치게 해주실 수 있죠?
네.
아, 화이팅이 없습니다. ACE ETF의 문제점은 화이팅이 애들 너무 일을 많이 해서 그래요. 오늘은 투자자분들이 특히 더 많이 어려워하시면서도 또 제일 궁금해하시는 주제로 좀 가지고 와봤는데요. 세금 이야기 한번 해볼까 합니다. ETF 투자자가 꼭 알아야 할 어떤 과세 구조에 대해서 좀 잘 풀어서 최대한 노력을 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ETF 세금이라고 하면은 좀 막연하게 느껴져요. 가장 먼저 우리가 뭐부터 좀 보면 좋을까요?
첫 번째로 봐야 될 거는 어디에 상장된 ETF인가인데요. 내가 투자한 ETF가 한국 거래소에 상장된 국내 상장 ETF인지 또 아니면 많이들 투자하시는 스파이, QQQ 같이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해외 ETF인지에 따라 과세 구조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국내 상장 ETF에서 발생하는 소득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분배금이랑 매매 차익입니다. 분배금에는 배당소득세 15.4%가 부과되고요. 매매 차익은 조금 더 복잡한데 ETF가 뭘 담고 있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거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분배금 매매 차이 크게 두 가지라고 했는데 분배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 원천징수로 먼저 들어오게 되죠.
네, 맞아요. 분배금 같은 경우에는 세금을 제하고 원천징수된 금액이 들어오게 됩니다.
가끔 투자자분들이 왜 너네 공시는 주당 100원이라고 공시했는데 자기는 왜 100원이 안 들어왔다 이런 질문도 좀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한번 좀 언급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사전에 공제 먼저 하고 나간다 라는 걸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이제 해외 상장된 ETF, 예를 들어서 뭐 QQQ 같은 상품은 어떻게 과세가 될까요?
해외 상장 ETF는 좀 비교적 심플한데요.
분배금은 국내랑 같이 배당소득세 15.4%가 적용이 되지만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국내랑 다르게 양도소득세 22%가 적용이 되거든요. 훨씬 더 세율이 높긴 하죠. 근데 대신 1년 동안 여러 해외 상장 주식이나 ETF를 거래해서 얻은 수익을 합산해서 연에 250만 원까지는 공제해준다는 장점이 있어서 자기의 투자 스타일에 맞게 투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큰 차이가 이 국내 상장 같은 경우는 매매 차익이 일정 금액 이상이면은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포함이 돼요. 근데 해외 상장 ETF 같은 경우에는 양도소득세가 이 분리과세가 되면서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그런 차이점이 굉장히 크대요. 저는 사실 이 대상이 아니라서 <laughs> 크진 않은데, 아니 혹시 대상이신 거?
전혀 아닙니다.
네, 저희 열심히 돈 벌어서 빨리 대상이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희 다시 국내 상장 ETF로 좀 돌아올게요. 아까 매매 차익 과세는 뭐 ETF가 뭘 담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셨어요. 좀 헷갈리는 부분이에요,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좀 정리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국내 상장 ETF 매매차익 과세 여부는 국내 주식으로만 구성돼 있는지 아닌지로 나뉘는데요. 예를 들어 저희 ACE 200 같은 국내 주식형 ETF 매매 차익은 전액 비과세인데요. 이게 국내 주식형 ETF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 외의 모든 ETF, 해외 주식형, 채권형, 금 원자재형, 파생형 ETF 등에서 발생한 매매 차익은 전부 보유기간 과세로 배당소득세 15.4%를 과세합니다.
보유기간 과세라는 용어가 또 새로 나왔어요. 보유기간 과세는 말 그대로 뭐 보유? 보유하고 있는 동안인 걸까요?
ETF를 제가 사서 보유할 동안에 대해서 세금을 매긴다는 뜻인데요. 세금을 매길 때 내가 ETF를 보유한 기간을 기준으로 과표 기준가 증분과 실제 차익 중에서 더 작은 금액에 대해 15.4%를 매기게 되는 거죠.
9,900원에 사서 우리가 10,500원에 팔았어요. 그럼 실제 매매 차익이 600원 정도다라고 하셨는데, 만약에 이 과표 기준가가 그럼 똑같이 9,900원에서 시작했는데 과표는 10,400원이에요. 그러면 차이가 500원이죠.
500원입니다.
그래서 이 600원과 500원 중에서 작은 값인 500원에 대해서 배당소득세를 적용하겠다 라는 게 이제 저희 과표 기준가와 이제 실제 차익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ETF 투자자들이 주식이랑 거의 똑같이 생각을 어쨌든 하시는 경향이 있는데, 왜냐하면 저희가 실제 거래 장중에 매매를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산 기준가가 있고 내가 산 가격이 있는데 나는 10,000원에 사서 10,500원 사서 500원 차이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이론상 우리가 세금을 매길 때 과표 기준가는 10,000원과 10,500원이 아니라 10,000원과 10,100원일 수 있다. 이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를 같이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피디님 이해되시나요? 잘? 네, 그럼 됐습니다. 네. 방금 뭐 과표 기준가가 다르다라고 했는데 왜 다르냐라고 했을 때 왜 다를까요? 과표 기준가가.
과표 기준가는 ETF의 수익 중에서 과세 대상이 되는 금액만을 계산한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ETF가 국내 주식형이라고 한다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주식은 비과세이기 때문에 과표 기준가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요인이고요. 또 반대로 배당이나 분배금 같은 건 과표 기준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개별 ETF에 대해서 수익이 산정되는 기준가, 과표 기준가, 그리고 내가 산 매매가, 이게 막 세 가지가 섞여 있어서 다들 헷갈리실 수 있는데 투자자 여러분들은 매매한 가격과 과표 기준가를 생각하셔서 세금을 계산하시면 좋고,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실제 내가 세금 낼 때 기준이 되는 과표 기준가가 공시가 쭉 되어 있어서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국내 상품이에요. 기준가랑 과표 기준가랑 굉장히 좀 차이가 있죠. 왜냐하면 방금 보라대리가 말한 것처럼 주식 사고팔고 사고팔고 난 수익은 전혀 이 과표 기준가에 반영이 안 되고요. 내가 중간중간 배당을 받았다라고 한 부분이 반영이 돼서 저렇게 차이가 좀 크죠.
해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과표를 상승시키는 요인들이 좀 있다 보니까 과표 기준가랑 샀을 때 매수 기준가랑 좀 다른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ETF 세금을 낼 때 이제 매매 차익으로 내고 분배금으로 이제 내고 세금을 이렇게 두 번 정도를 나눠서 생각하시면 좋은데, 요즘 월배당 ETF 투자가 너무 많아졌죠. 너무 많아져서 다음 질문들도 막 더러더러 들어와요. 제가 아래 질문지 받고 어머 이렇게까지 보시는구나 생각했던 것들이 있는데, 주당 과세 표준액이 0원인데 왜 0원인지 궁금합니다. 전화로 물어봤을 땐 나중에 매매 차익에서 과세 표준액을 비과세한 만큼 올려서 매매 차익에서 과세한 걸로 조삼모사가 된다고 말해주셨는데 맞는 얘기인지 궁금합니다. 이걸 제가 진짜 여러 번 읽었어요. 해석하고 싶어서. 이런 질문이 애초에 왜 나왔는지부터 저희가 조금 천천히 말씀을 드릴게요.
앞서 언급한 과표 기준가가 분배금을 과세할 때도 사용이 되거든요. 분배금을 받을 때랑 ETF를 매도할 때 이제 두 번 과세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요즘 많이들 투자하시는 월배당 ETF라고 예를 들어보면 이제 매월 분배금을 받을 때마다 과세를 하고 또 매도할 때도 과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우가 있다는 건데요.
매월 받는 분배금에 대한 과세 여부도 매도할 때 영향을 나중에 준다, 이런 것도 사실 저는 생각하지 못했거든요. 근데 일단 먼저 좀 단계별로 처음에 분배금 받을 때 과세 방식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네, 분배금을 받을 때도 매매 차익이랑 마찬가지로 과세 대상 분배금과 과표 기준가 증분 중에서 더 적은 금액의 15.4%를 과세합니다.
그 과표 기준가 증분은 저희가 계속 얘기했던 거예요. 그렇죠? 증분, 과표 기준가 이것과 이것의 차이, 금액. 저희가 아까 말했던 그 500원 차이인데, 왼쪽에 과세 대상 분배금은 뭐예요?
이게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이제 과표 기준가에서 최초 발행가를 뺀 금액과 분배 금액 중 더 작은 금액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최초 발행가가 10,000원이고 또 분배금이 500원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또 만약에 과표 기준가가 9,800원인 경우에는 최초 발행가가 10,000원이니까 그것보다 적기 때문에 과세 대상 분배금이 0원이 되게 되는데요. 이렇게 과세 대상 분배금이 빵이 되는 경우에는 과표 기준가 증분과 비교를 해서 더 작은 값의 15.4%를 과세하는 구조죠. 그래서 분배금에 대한 과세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죠.
분배금 지급 시점에서 이 ETF의 과표 기준가가 최초 발행가보다 낮으면 어쨌든 투자자가 손실 구간에 있을 수 있다라는 그런 원칙 하에서 그때 지급되는 분배금은 일단은 세금 대상은 아닙니다.
근데 이때 세금이 부과되지 않은 비과세된 분배금이 바로 매도할 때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경우인데요.
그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그렇죠? 지금 세금 안 냈다고 해서 이 세금이 없어진다라고 받아들이시면은 안 된다라는 의미죠.
네, 끝까지 쫓아가죠. <laughs> 이런 경우에 비과세된 분배금이 거래하는 판매사를 통해서 과세 유보 금액 내역으로 따로 관리가 되거든요. 그래서 ETF를 매도할 때 이 과세 유보 금액이 더해져서 과세 처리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서 살펴본 ETF를 매도할 때 사용했던 요 과세 계산 방식에서 찐찐 최종으로는 이렇게 과세 유보금을 각각 한 번씩 더한 금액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정리하면은 이번 달에 분배금, 이번 달은 너 약간 손해본 것 같으니까 원래는 원천징수 대상인데 세금 안 떼고 줄게, 너 손실인 것 같으니까. 근데 나중에 너 실제로 이거 팔 때 이익 생기면 그때 이거 한꺼번에 계산해서 세금 낼 거야. 이렇게 이해하면 조금 쉽겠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과세 유보금을 이제 장부만 좀 기록해두고 나중에 진짜 매도해서 이익이 생겼을 때 한꺼번에 세금을 합산하는 구조고요.
세법이 복잡해서 그렇기는 하지만 결국 투자자에게는 실제적인 수익만 과세를 하기 위해 운영되는 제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문의 내용을 이제 돌아가 보면은 주당 과세 표준액이 0원이에요. 왜 0원인지 궁금합니다. 과표 기준가가 최초 발행가보다 낮아서 지금 보면은 한 9천 얼마일 거예요. 그러면 어머, 너 손실이네. 원래 원천징수해서 나가야 되는데 일단 과세 안 할게. 그래서 0원이고요. 전화로 물어봤을 때 매매 차익에서 과세 표준액 비과세 한 만큼 올려서 뭐 매매 차익 조삼모사 된다고 말해주셨는데
과세 유보금은 투자자 실손익에 따라서 정확하게 세금을 매기기 위한 장치인데요. 손실 상태에서 세금이 미리 부과되는 불합리성을 막고 또 결국 수익이 확정된 뒤에 세금을 밀어서 정산하고자 하는 의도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증들이 사실 저희를 더 공부하게 하는 그런 사례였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오늘은 좀 ETF 투자자라면 꼭 알아야 할 세금 구조와 분배금을 받을 때, 매도할 때 과세가 어떻게 다른지 좀 살펴봤는데요. 결론은 세금은 언젠가 이익이 있는 곳엔 반드시 걷힌다. 그쵸. 걷힌다.
특히 요즘 투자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외납세액 이슈.
그렇죠.
사실 연금계좌 활용 전략이랑도 연결되는 중요한 주제인데요. 이거는 내용이 좀 깊고 길어서 다음 편에 제대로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는 보라대리 말씀해 주신 것처럼 저희 외납세 관련해서 연초에 이슈가 엄청 많았었죠. 그래서 외납세 관련된 이슈와 연금 계좌 어떻게 하면 절세를 조금 더 잘 할 수 있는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그걸로 인해서 더 많은 공부와 더 많은 지식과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처음 출연하셨는데 어땠어요?
너무 떨렸어요. <laughs>
<laughs> 아니, 너무 떨리지 않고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ACE ETF와 함께 똑똑한 투자 해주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
ACE ETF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CE ETF.